보건 안녕.
안녕하세요.
자, 여러분, 노랭이 차 멋지게 만들어놨습니다.
노랭이 차? 이야, 깔끔하게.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번은 내부로 한번 해야 되겠습니다.
네.
<laughs> 장난이고요. 자, 2015년식 280마력 길이 7m짜리 주행거리 65,000km 탄 광림 1204 EX 집게 차량이고요.
어우. 네.
자동 덮개 보시면 저희가 입구에서 천을 갈아놨고요.
네.
원래는 노란색이어서 노란색 병아리 색인데요.
그렇죠.
손님이 원해서 색깔 보시죠. 볼보색으로 바꿨습니다.
볼보색.
볼보 25톤 덤프색으로 바꿔달래요. <laughs> 어디서 본 건 있어가지고 또 이걸 부탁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저는 노란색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도색공장 이런 거 붙여주지 않습니다.
아, 맞습니다.
제가 다 붙였습니다.
맞습니다.
차는 전에 설명한 것처럼 끝내줍니다. 타이어 좋고 65,000km의 차량 실내부터 끝내줍니다.
어우, 맞습니다.
한번 돌려보시죠.
아, 한번 싹 보겠습니다.
아우, 소스 좋네.
이야, 씨.
뭐 에어통 구멍난 거 하나도 없고요.
네.
야, 융합통도 뭐 부식낸 거 하나도 없죠. 축 타이어 잘 붙어 있고요. 호박통 깔끔하죠?
네.
하부도 깔끔하죠?
야, 하부 좋네요.
장비 뒤에 제가 붙였는데 어때요? 괜찮아요?
<laughs> 잘하셨는데요, 그래도?
네, 잘했죠?
네.
네, 광림 이것도 제가 하나 붙였습니다.
아, 좋네요.
깔끔하게. 뭐 타이어나 이쪽 운전석 쪽 호박통도 깔끔합니다. 간지 얼마 안 됐나 보더라고요.
네. 호박통 역할이 뭐죠?
축을 올리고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하는 거구나.
네네. 알탱크.
기름통?
야, 부식 없습니다.
아, 맞습니다.
네. 자, 끝내주죠. 아우, 에어통도 진짜 이쁘다. 원래 색깔이 이것도 색깔이 검정색 아니었는데 도색하다가 검정색 칠했나 봐요.
네.
네. 지금 보면은 고강도 특허 제작함 딱 광림에서 이렇게 썼나 봐요. 이게 인증차예요.
네.
적자민 안 나눠져지고 일체형으로 돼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 자, 올라오시면 키로수는 6만 키로 제가 확인해 드렸고요.
네.
지금 보시면 후방 카메라 다 작동이 되어 있고요. 뒤에 보면 호스 있잖아요. 호스.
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잘 있고요.
네.
이제 호스 보이시죠?
네, 뭐 어떤 거죠?
호스가 이제 터지면 공업사 가기 위해서 그렇게 집게 수야로 가기 힘들잖아요.
네. 그렇죠.
하시는 분들은 스페어로 갖고 있어요. 달라고 했습니다. 네.
좋네요.
있으면 저거 짠도 돈이 좀 들어가요. 저거 있으면 뭐 호스 터지면 그 자리에서 현장에서 한 13mm 들어가나?
맞습니다.
여기 보이죠?
네.
요거만 끌 수 있는 도구만 있으면 바로바로 낄 수 있습니다.
네. 네.
시동 끄고 하셔야 됩니다.
맞습니다. 당연하죠.
안 끼면 유압유 날라다닙니다. 무척 쌉니다. <laughs> 네, 차는 제가 깨끗하게 했고요.
네.
67,000km 탔네요. 67,000km. 66,000, 67,000. 아이고야, 빵.
어우, 놀라라, 씨.
67,000km 탔고요.
네.
지금 차는 오늘이 금요일인데 마지막으로 출고 점검 할 건 없어요.
네.
혹시나 해서 검사 다 맞고 출고 점검을 할 건데 부산으로 가요. 부산으로.
부산도 멀리 가네.
예, 그래서 혹시나도 문제 될까봐 해서 카센터 들려서 마지막 출고 점검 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나중에 우리 구독자님 영상 보시면 잘 갔다고 댓글 한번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